제로가 분명히 트렌드인 거는 맞고, 대체 감미료를 사용을 하면 조금이라도 건강에 유익한 방향으로 될 수 있는 건 맞고, 요즘에 제로 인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제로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죠. 왜냐면 그렇게 기사를 쓰고 그렇게 유튜브에서 얘기해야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로라고 돼 있는 제품마다 거기에 들어있는 성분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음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로 칼로리라고 써 있는 경우가 되게 많고, 거기에 이제 그 대체 감미료 많이 들어있는데 뭐 아스파탐부터 시작해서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이런 게 들어있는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제로는 뭐냐면 과자에 많이 사용되는 제로. 설탕을 안 넣고 이제 설탕에 대체 감미료를 넣었다는 얘기인데, 설탕의 대체 감미료로 많이 사용이 되는 게 이제 크게 봤을 때 뭐 두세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티톨이에요. 그러니까 말티톨이라는 거는 뭐냐 라고 이렇게 하면은 당 알코올의 하나다 이렇게 답변을 보통 하거든요, 전문가들이. 근데 당 알코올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탄수화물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름이 당 알코올이지만 앞에 있는 당, 그러니까 탄수화물에 좀 더 가깝습니다. 탄수화물은 1g에 4칼로리인데 말티톨 같은 경우에는 몇 칼로리일까요? 2.1칼로리 정도 나옵니다. 왜 이게 탄수화물인데 4칼로리 안 나오고 2에서 2.1칼로리 정도밖에 안 나오느냐? 일부만 흡수가 되고 흡수가 안 된 일부는 대장까지 내려갑니다. 대장이 내려가면은 먹을 수 있는 게 내려갔으니까 대장의 미생물들이 먹고 발효를 시키겠죠? 이런 당알코올이 들어간 제로 과자류, 쿠키류 이런 것들이 그래도 일반적인 설탕이 들어간 그런 과자나 쿠키보다는 조금 낫다는 얘기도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일부만 흡수가 되니까. 그렇다면 말티톨 같은 그런 대체 감미료를 먹었을 때 뭐 동아시아 사람들, 유럽 사람들 뭐 차이가 날까 안 날까 그런 인종적인 것도 연구를 해봤는데 거의 차이가 안 나고 흡수되는 게 비슷합니다. 한 30% 정도만 혈당치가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걸 해석을 할 때 30%밖에 안 올라갑니다 하면 긍정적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람들은 부정적인 거에 더 끌리거든요. 그래서 30%나 올라갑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걸 더 좋아하죠. 그래서 관련된 기사 보시면은 대체감미료 말티톨 들어간 걸 먹어도 혈당치가 올라가긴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별 의미는 없습니다.
설탕보다는 훨씬
네, 설탕보다는 낮은 게 맞아요. 그리고 먹고 나서 배가 살짝 아픈 거는 또 큰 문제가 안 되는 게 뭐랑 약간 비슷하냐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보리밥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마찬가지로 가스가 차기도 하고 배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보리밥에 들어있는 그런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이제 다당류라든지 식이섬유 같은 것들이 대장에 내려가서 발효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근데 그걸 누가 몸에 안 좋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말티톨 같은 경우에도 관련해 가지고 이거를 뭐 몸에 해롭다? 이렇게 얘기할 만한 근거는 없는 거죠. 설탕보다 나은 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거를 입안에서 우리가 먹었을 때 입안에 있는 충치 원인균들이 얘를 못 먹어요. 말티톨만 그런 게 아니고 사실 대부분의 그런 당알코올이라고 하는 것들이 탄수화물 계열이지만 충치에는 중립적이거나 보호가 돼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걸 왜 제과나 제빵, 특히 제과 쪽에 많이 쓰느냐, 설탕 대신에 말티톨을 넣게 되면 당도는 설탕의 한 75에서 90% 그 정도 당도가 나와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질감이 이게 좀 크리미해져요. 그래서 지방을 넣지 않고도 입 안에 부드럽게 그런 느낌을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당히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단맛을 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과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간단히 정리를 하면 말티톨이 들어가서 해롭냐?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말티톨이 들어간 과자를 먹는다고 한다면 일단은 설탕보다는 혈당치에는 영향이 좀 적을 거고, 난 설탕 적게 먹고 싶다, 또는 뭐 난 당뇨가 있어서 혈당치에 예민하다, 이런 분들은 뭐 대안으로 과자는 먹고 싶은데 기왕이면 그렇게 제로라고 표시된 걸로 드시는 거는 나쁘진 않아요. 제로라고 써 있으니까 마음껏 먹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쿠키를 막 2개, 3개 먹을 걸 막 10개 먹어버리고 이럴 수 있는 면죄부를 주는 건 아니거든요. 원래 먹던 과자를 대체해서 먹던 만큼 먹자, 이렇게 양 조절을 해주시면 유튜브나 언론에서 가끔 문제 삼을 정도로 그런 문제는 별로 없다. 특히 당뇨 있는 분들 좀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데 약간의 도움이 될 거고, 또 다이어트 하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체 감미료를 사용하는 거는 음료에서 시작이 돼서 이제는 제과 쪽으로까지 넘어왔고, 제로라고 써있는 걸 보게 되면 우리가 좀 거의 혹 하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트렌드는 앞으로 계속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적당히 드시면 맛있게 즐기면서도 건강상에 약간의 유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